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주원 스토인데요. 오늘은 이주원 스토이 냥코대전쟁을 일 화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냥코대전쟁 게임 스타트. 세계편을 우선 할게요. 제가 이거 미리 좀 클리어를 해놨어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께 지루한 모습 안 보여드리려고 제삼, 제이 장까지 깼는데 오늘은 제삼 장 푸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스테이지 클리어 보너스 제삼 장을 모두 클리어하면 이엑스 캐릭터 고양이 부트를 획득할 수 있다냥. 전투 개시. 오, 냥코 티켓 받았고요. 오케이. 특별 보너스 아이템 획득. 발렌타인데이. 와, 고양이들의 역습이라는 게 있었나? 오케이, 완료. 골 삼 일 나왔습니다. 냥코 뽑기 들어가서 냥코 한번 뽑아볼게요. 어떤 게 나올지. 기본캐라도 좋은 거. 오, 크래쉬. 이거는 바로 쓰기 가야죠. 예. 하, 전력을 파워업 시키겠습니다. 예. 이제 한번 세계편 푸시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다른 분의 영상을 조금 보고 왔어요. 그래가지고 좀 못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스터섬. 이스터섬. 제가 범위 딜러만 갖고 와, 나왔거든요. 우선은 고방 뽑아주고, 고방 플러스 고방. 오케이. 나이스. 마시멜로 냥코. 제가 마, 제가 이 싸움을 할 때는 제가 좀 말이 없어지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레벨업. 코뿔소가 왜 이렇게 강하냐?
오케이, 거신 나와주고. 그러면은 아, 거신이가 좀 버틸 만한데 이게 지금 얘가 거신이가 코뿔소를 이길 수 있나? 밀 수 있어? 레이저 한번 쏴주고. 어! <laughs> 그럼 이거 데미지가 얼마라는 거야? 잠깐만요. 천삼백? 그 다음에 레벨업 땡겨줄게요. 어, 왠지 불안해. 어, 그치. 이래야지 발키리 소환할 수 있지. 어, 근데 사천 원 되기 전에 끝낼 것 같은데요, 여러분들. 성이 좀 몇 대 맞아줘야지. <laughs> 아, 이건 좀 애매하다. 야, 손 때리지 마. 야, 임마. 아, 발키리 이거. 이러면 안 되는데? 야, 가라. 따. 어, 근데 제가 문제야. 어, 그치. 쟤가 문제지. <laughs> 저거. 아, 패배요? 아니요. 오케이. 그러면은 캐릭터 편성 들어. 아니, 가마토토? 오, 가마토토. 가마토토 사바의 사막으로 보내주고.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 편성에서 캐릭터 편성에서 이제 캐릭터 설명을 한번 딱 이렇게 하면은 개체, 범위, 개체, 효과가 다 나오거든요. 개체. 잠깐 범위 딜러만 넣어가지고 개체 고양이 드래곤 한번 넣을까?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 그럴 순 없지. 이엑스 캐릭터 들어가겠습니다. 빨간 적이 엄청 강하다. 빨간 적이 강하면 코뿔소, 투뿔소 이길 수 있겠죠? 아, 누굴 빼고 넣어야지? 사백 원이면은 너 빼고 넣어야 돼. <laughs> 오케이. 그 다음에 레어 캐릭터는 뭐 별로 쓸 게 있나요? <laughs> 레어 캐릭터는 쓸 게 없네. 슈퍼 레어. 고양이 댄스, 고양이 스미오, 고양이 일진, 고양이 보살, 창가의 소녀 고양이, 고양이 어이씨 뭐야. 고양이 바벨, 고양이 스케이트, 고양이 토스터, 고양이 금도끼 은도끼, 고양이 박사냥코. 근데 고양이 박사냥코는 어 잠깐만. 얘 금도끼 은도끼 어? 원거리? 원거리 이거 사용할 만한데? 천삼백 원이면은 얘 대신해서 넣어줘야겠지. 어, 그치. 어, <laughs> 맞지. 어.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이스터섬 다시 도전한다. 혼줄을 내줄 것이오. 우선 다람쥐가 먼저 나와주고요. <laughs> 다람쥐. 빨간 적이 엄청 강하다니. <laughs> 근데 밀리네. 다람쥐한테 어떻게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. 고양이 금도끼 은도끼 돈 모아서 바로 소환해 주도록 할게요. 오케이. 고방만 뽑는다. 고방 고양이 닌자 and 고양이 벽 and 고양이 금도끼 은도끼. 어, 고양이 고방을 이거 한시도 놓쳐주면 안 돼. 아, 근데 고양이 금도끼 은도끼가 쿨 타임이 왜 이렇게 기냐? 그동안 다른, 다른 애들 좀 돈 되는 대로 뽑아줍시다. 아, 코뿔소 나왔다. 저놈의 코뿔소. 아, 진짜 저게 골칫덩어리야. <laughs> 아, 근데 코뿔소, 근데 고양이 닌자가 뭐, 못 잡지? 뭐지? 이 불길한 예감은? 나 오늘 통실력 다 낭비하는 거 아님? 아, 아, 안 돼. 밀리고 있어. 발사. 발사. 근데 이스터 섬에는 보스가 투뿔소밖에 안 나오니까 빨간종 대항을 넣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저처럼 실수, 실수하지 마시고. 와, 어렵다. <laughs> 세계, 세계편 삼 장 이거 진짜 어려운데? 레전드인데? <laughs> 미래편도 제가 좀 표시를 해놨어요. 다음에는 미래편 깨는 영상 좀 보여드릴게요. 아, 통이 안 돼. 아무도 못 잡아. <laughs> 유유. 아, 아, 딜러가 좀 있어야 되네. 고방이 좀 더 많아야 되나? 고방이 좀 더 많아야 되겠지. 에이, 졌다. 졌다. 그래, 우리가 패배를 인정할게. 그래, 졌다. 졌다, 뭐 어쩔래. <laughs> 어, 패배의 쓴맛.
빨간족 대항을 아니 굳이 근데 사리의 고양이를 넣어야 되나? 캐릭터 변성 들어가고 사리 고양이가 만 원이나 드는데 뭐 그렇게 세지도 않고. 응. 고양이 고래 빨간족이 엄청 강하다. 오케이, 넣어야지. 오케이, 닫기. 이야. 오케이, 고방 다섯 개로 늘렸습니다. 아, 얘 빼고 고방 여섯 개입니다. <laughs> 기린 고양이 캐릭터 세 명 개체고요. 아, 용사 고양이. 어, 얘 뭐야? 오, 빨간족? 빨간족이 제가 빨간족 대항이 좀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. 오케이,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내 통솔력 날아간다. <laughs> 날아가는 통솔력. 이스터섬 음, 다시 왔습니다. 아, 지금 세 번째 도전하는 거네. <laughs> 근데 얘네 둘 중에서 고, 선택을 해야 돼. 빨간족에 강하냐, 빨간족에 강하냐. 둘 다 빨간족에 강하지만 어쨌든. 근데 고양이 닌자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고양이 닌자가 이게 그 뭐였지? 이 용사 고양이보다 맨 나중에 나왔잖아요. 그러면 나중에 나올수록 센 거라는, 센 거라잖아요. 제가 좀 공략을 보고 왔습니다. 고양이 꼬레. 지금부터는 좀 이제 좀 돈만 좀 싹싹싹싹 긁어 모아줄게요. 레벨업 좀 당겨주고. 코뿔소 또 나왔나? 어, 근데 용사 고양이가 맷집이 좀 강하네? 이제 알게 됐어. 용사 고양이만 무한 뽑을 거야. 빨간적 대항대만 뽑을 거야. <laughs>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자네는. 딴따란딴따라라. 안 돼. 이렇게 쿨타임이 늦어지면 안 된다고. 안 돼. 에이, 에라 모르겠다 이. <laughs> 와, 진짜 세다 코뿔소가. 아, 이거 지금 사실 제가 이거 세계편 삼 장 진짜 깨는데 이거 여기까지 오는데 진짜 오래 걸렸는데 이거 솔직히 이거 한 스테이지 오늘 깰 수 있을까? 어, 그래.
에? 에? 그래? 통솔력 날려버렸네. 통솔력 백육십삼. <laughs> 아, 레전드 스토리, 스토리나 깰까요? 냥코클럽. 냥코클럽 골드회원 저거 유지되어, 유지되어 있기 때문에. 아, 다음에는 미래편 푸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세계편 푸시 한 번도 못했어. 와, 진짜 대단하다. <laughs> 다음에 미래편 찍고 그 다음에 세계편 또다시 한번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